마이크. 이 정치인들이 다 내가 볼 때는 야당 여당 다 쓰레기로 보여.
맞습니다.
보이는데 일단은 지금 현재 정청래가 아, 그 윤석열 탄핵이란 말이야.
예.
탄핵 탄핵 결의안을 하면 대통령이 또 기각시키니까 요게 이제 피하려고 청문회란 말을 빌렸단 말이에요.
예.
근데 결국은 마지막 목적지는 어디로 갈 것 같습니까? 탄핵으로.
결국 탄핵으로 가는 건데 일단 이제 광화문 세력들의 동의가 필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 세력들이 모여야 되니까 어, 서명을 백사십만, 그러니까 어, 국회 청원을 백사십만을 받은 걸 빌미로 해가지고 그거로 이제 국민들을 속이고 있는 겁니다.
음. 음. 아.
이제 탄핵 절차에 들어간다.
음.
그러면서 거기 그 청원에 참여한 사람들이 국가보안법 폐지, 또 국가보안법 위반자들 이런 자들이 있기 때문에 그 사람들부터 끌어들이겠다.
음. 음.
예, 그, 그 사람들을 모아서 광화문에서 싸우면서 그걸 압력을 가하고 국민의힘을 와해시키고 그 다음에 탄핵에 들어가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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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전략을 이제 어, 세운 것이고 이제 일 단계 전략이죠. 이제 이 단계 전략은 뭐냐? 이 단계 전략은 국민의힘을 와해시키는 게 이제 이 단계 전략이죠.
음. 음.
국민의힘을 와해시키려면은 한동훈이를 이번 전당대회에서 당대표를 만들어줘야 된다.
하.
그래서 김어준이가 한동훈을 지지 선언했습니다. 예.
허허.
방송에 직접 얘기한 거예요. 자기가 한동훈 나 지지한다. 그리고 어, 한겨레마저도 칼럼을 통해서 젠장 우리가 한동훈을 지지하게 된다느니 어, 되었다느니 이렇게 해갖고 한겨레 등 좌파 언론들이 지금 어, 한동훈을 지지하는 그런 상황까지 온 거죠.
이야. 이야.
그래서 이 단계입니다.
그러면 한동훈을, 한동훈을 지지하는 이유가 뭐예요?
한동훈이 들어와야지만이 채상병 특검을 논의하게 되고 채상병 특검을 통해서 윤석열 대통령 탄핵으로 들어가는 그 길목을 열겠다는 거죠. 지금 특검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채상병 특검, 김건희 여사 특검, 한동훈 특검이 있는데 한동훈이 당대표 되면 한동훈 특검 당연히 맞겠죠. 그다음에 김건희 여사 특검에 대해서도 문재인 정권 때 이 년간 열심히 했지만 일단 윤석열 대통령이 굳건하게 이제 맡고 있는데 어, 거기에 이제 채상병 특검을 한동훈이 길을 열어준 거예요. 나는 채상병 특검을 찬성해 줄 테니까 어, 한동훈 특검은 통과시키지 마라. 그래서 한동훈 특검 얘기 나오니까 난리가 나지 않습니까? 근데 일단은 어, 채상병 특검에 대해서 길을 열고 한동훈이가 그걸 통해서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하려고 하는 어, 그런 이제 민주당의 작전을 세우는 거죠. 그러면 이제 자연스럽게 김건희 여사 특검까지 열리는데 이번 전당대회에서 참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예. 한동훈이 김건희 여사의 문자를 씹었는데 여기에 누군가가 예, 한동훈 세력인지 아니면 그 이외의 세력인지 어, 열이 받았는지 김건희 여사의 댓글 공작이라는 미명하에 또 녹취록을 올려가지고 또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목사님, 그 의사 진행 발언 잠깐 말씀.
음.